늑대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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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 아, 좀 같이 좀 해줘, 레데리. 나랑, 예, 잘하는 형들, 우리 그타 직원들, 이거 게임 오천 원밖에 안 하더라. 좀 미리 좀 해주면 안 돼? 지금 허벌판에 나 혼자 있어요. 저거, 저거, 한번 털을까? 저거 한번 털을까? 내가 오랜만이라서. 어? 강모식스 세션에 초대, 저 어떻게, 어떻게 참석해? 어, 우리 조직원 중에 한 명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야, 여, 저기 뭐야, 어, 서부시대에 만나네, 우리 조직원을. 로스 산토스가 아니라. 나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아, 춥다. 좀 들어가 있자. 아, 춥다. 들어가 있어. 어, 벌써 왔네. <laughs> 어, 반갑습니다. <laughs> 어, 반가워, 반가워. 근데 이거 채팅이 없더라, 여러분들. 어, 채팅. 자, 우리 지티에이에서 보던 우리 강모식스지를 여기서 봤어. <laughs> 반가워요. <laughs> 우리 도둑질을 좀 하고 돈을 좀 벌자. 말 훔쳐가지고 좀 갖다 줘. 어, 뭐야? 이게 여러분들 레데리가요, 온라인도 약간 그 스토리가 있더라고. 스토리가 있어. 이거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 같이 해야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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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유, 야, 도망가. 튀자, 튀자. 어, 깜짝. <laughs> 아, 미안합니다. 사모님, 미안해요. 어, 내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어, 야. 어, 태클 걸었어.
Wolf Man.
울프맨?
You heard about him? Sounds like a tall tale, don't it?
야, 이거 늑대랑 붙는 거가, 늑, 늑대랑 한판 하는 거 같다.
A man living up there with the wolves. I wish it was. He's a real life monster, and one that needs hunting down and.
이게 지금 여러분 그 이제 범인이야. 현상금 잡아야 되는 거야. 아, 이게 지금 세일이 끝났어요. 이만 이천 원이야? 아이고, 이거 오천 원대 샀어야 되는데. 봐봐요. 이 초원을 달리는 이, 이거 보라고. 이 힐링을 보라고. 야, 이거 오천 원짜리 게임 치고는 잘 만들었다 싶었거든, 내가. 이게 이제 그 스토리하고는 또 완전 다른 거니까. 저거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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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봐. 봐봐, 늑대 나온다, 늑대 나와. 야, 늑대 나와. 그럼 나 이거 오천 원 주고 게임 산 거 잘 산 거네. 어? 이게 은근히 여러분들 할 게 많더라고. 허접하지 않아. <laughs> 내가 진짜 서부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야, 야, 늑대 온다. 늑대 뒤에 늑대 와. 늑대 뒤에 늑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아, 늑대, 나, 나, 썰린다, 썰려. 아, 늑대. 아, 늑대. 뭐라, 뭐라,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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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다. 늑대, 먹어라, 늑대, 뭐라, 늑대, 뭐라, 늑대, 뭐라, 늑대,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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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늑대다. 아, 됐다. 아, 됐어. 잠깐만요. <laughs> 자리가 좋다. 아, 늑대 때문에 와, 쫄렸네 완전히. 어, 가자. 잘했어. 어, 그래. 근데 자리가 좋긴 좋았다, 늑대. <laughs> 몰아놓고 조지는 거 좋았다, 그죠? 아, 진짜 늑대가 춤출 뻔했어. 야, 이거 선글라스 벗고 하니까 어? 그래픽 좋네. 어? 이공팔공 티아이. 아, 삼공팔공 어떡하지? 추적자님이 자꾸 사라고 그래가지고. 아, 뒤에 늑대한테 물린 자국 봐. 자, 울프맨 여기 있나? 오케이! 아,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강모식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늑대, 내가, 내가 늑대, 늑대! 아, 내가 늑대! 어, 어! 늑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아! 늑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강모씨 죽었어! 어딨어, 늑대? 어딨어? 저기 있지? 아! 아, 저, 오케이. 아, 늑대 계속 나와! 아! 오케이. 아! 됐다. 아, 늑대 깼다. 와, 내가 깼어. 와, 진짜. 와, 쫄렸어. 너무 쫄리다, 너무, 와. 됐어. 현상 잡았다. 아, 잘했어요. 이거 누구야? 잠깐만, 이거 나 아냐? <laughs> 이거 나 아냐? 여러분. 현실에서 여러분들 진짜 저런 늑대 보잖아요? 그러면 그냥 찢기는 거지. <laughs> 아, 느리게 해서 쏘는 거 있지 않나요? 그러면 그 현실감이 좀 떨어지죠. 진짜 실제로 긴박하게 움직여야지. 어, 긴박하게 가야지. 이런 데로 집에 다 들어가가지고 뭐 이렇게 파밍 같은 것도 하고 그러고 그러거든. 됐다. 아, 현상금 하나 잡았다. 나이스. 아, 강모씨. 오케이, 좋아요. 삼십이 달러 벌었, 야, 삼만 이천 원 벌었네. 야, 늑대한테 그렇게 몸이 찢기고 삼만 이천 원 벌었다. <laughs> 어? 늑대한테 그렇게 몸이 찢기고 삼만 이천 원 벌었다. <laughs> 이 추운데 삼만 이천 원 벌었어. 강모씨 또 어디, 어, 어디 안내 좀 해봐봐요. 어. 어. 늑대한테 팔 찢기고 삼만 이천 원 벌었어. 약값이 더 나오겠다. 이게 채팅만 되게 해주면 참 좋은데 락스타 진짜. 어? 왜 총을 쏴? 아! 아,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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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전쟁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또 내가 봤을 때 잠깐만, 이거는 그, 이거는 뭐 한번 가야지. 이거 전쟁 한번 해, 해야지, 이거는. 어, 해야지. 이거는 전쟁 해야지. 어, 여기도 있다. 이거 전쟁 가야지. 오케이, 이런 건 전쟁 가야지. 전쟁 가고 해야지. 이렇게 그냥 돌발적인 미션이 생기네요. 오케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자, 또, 또 있어. 어? 오케이, 너 거기 있구나. 오케이, 좋아. 야, 지금 일 대 몇인지 알죠, 여러분들? 일 대 지금 일 대 거의 십, 십팔 대 일이야, 지금. 오케이! 또 있나? 오케이. 기가 막힌다. 에임 기가 막혀. 또 돌아가지고.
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거기 있어? 오케이, nice! 야, 다 죽였다! 야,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Help me, please. I can't believe I'm not dead.
자, 이거 타세요, 이거 타세요. 타세요. 예. 시체 farming? 아이, 늦었어. 그냥 가. 뭐 보상 받겠지. 이게 뭐야?
More of them.
야, 뭐야? 아이씨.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또, 또 나와! 강모식스! 어딨어요? 아, 모자를 뗐겠어. 아, 잠깐만. 어, 빨리 와, 빨리 왔다. 강모식스 왔다. 빨리, 빨리. 아, 다행이다. 어. 아, 기다렸잖아.
Leave it.
아, 기다렸어. 아, 기다렸잖아. 이렇게 오기도 하는구나. <laughs> 야, 너 왜 그래? 야, 너 왜 그래? 어? <laughs> 아, 말 소생제. 어. <laughs> 어, 자, 타세요. 타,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아, 아, 거기 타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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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요? 아, 아니, 좀 전까지 내 말 탔잖아요. <laughs> 아, 아, 어느 순간 영웅이 바뀌었네? <laughs> 아니, 내가 옆에 있었잖아요. 아, 내 말, 아, 말 때문에 그러는구나. 소생해가지고. 어. 말 소생제가 뭐였지? 아, 이거 오랜만이라서 여러분들. 어, 채팅을 알려줘. 가자, 어차피 가면 되지 뭐. 아, 날 못 믿는 거야. <laughs> 야, 구해준 건 내가 구해줬는데 왜 강모식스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어? 내 공적을 좀 가로채는 느낌이야? 아, 살짝 섭섭해.
We're not far now.
고맙긴 하네. 오케이. 진짜 주인공 채팅창.
됐다.
God, I can't believe you got me here. Here, it's not much, but please take this.
오케이. 어, 돈 줬네. 이렇게 막 미션들 돌발이 있어. 이거 한번 타봐도 돼요, 말? 그거 한번 타봐야 될 거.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다, 야, 어차피 뭐. 야, 저 사람이 타나, 저 사람이 타. 어, 야, 왜, 왜 그래, 왜, 왜 맘대로 안 움직여? 야, 야, 야. 아, 이것도 뭐야? 왜 맘대로 안 움직여, 얘가. 야, 너는 왜 또 왜? 아, 좀 타, 타봐요. 야, 이거 네 명이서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상대 갱들하고 막 싸우고 막 이런 거 하거든. 그리고 막 휴전도 하고, 밀릴 것 같으면 휴전하자고 그래가지고 휴전 안 받아주면 그냥, 그냥 두들겨 맞고 막 이런 거 있어요. 어? 나는 일단 운전을 해? 나는 운전을 해? 어, 운전할게, 운전할게, 운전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운전할게, 운전할게, 운전할게. 아, 이거, 야, 쟤네들 또 못 데려가게 막 막네. 어, 내가 운전할게요. 어, 칠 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오케이.